자, 곡선 오목, 볼록, 변곡점인데 이 변곡점이 참 중요해요. 변곡점. 오목, 볼록은 앞에서 우리가 이계도 함수 할 때 잠깐 설명을 했었어요. 이계도 함수의 값이 음수가 되면은 위로 볼록이 돼요. 위로 볼록. 이렇게. 왜 그렇게 되냐면 기울기가 감소하지. 이때 기울기가 제일 크고 점차 작아져서 영 됐다가 음수로 바뀌지. 기울기가 감소했다는 얘기는 이계도 함수가 음수였다는 얘기야. 이계도 함수가 음수라는 얘기는 기울기가 감소했다는 얘기야. 우리가 에프프라임엑스가 음수면은 에프엑스가 감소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음수면은 에프프라임엑스가 감소했다는 얘기야. 에프프라임엑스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지. 접선의 기울기가 감소했다는 얘기야. 그리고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양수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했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이 돼야 돼. 제일 작았다가 점차 커져서 영 됐다가 음수에서 영 됐다가 영에서 다시 양수로 바뀌지. 됐니? 어, 요런 뜻이야. 투 프라임 엑스가 음수면은 기울기가 감소, 투 프라임 엑스가 증가하면 기울기가 증가. 그럼 변곡점은 뭐냐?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이 점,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이 점, 여기를 우리가 변곡점이라고 불러. 투 프라임 엑스가 뭐가 되는 점? 영이 되는 점. 뭔 말이겠니? 봐봐. 증가하지, 기울기가. 맞아? 보라고, 여기를. 기울기가 증가하다가 여기서부터 감소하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를 뭐라 부른다? 변곡점. 증가하다가 아, 증가하다가 제일 크게 증가했고 여기서부터 다시 감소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최대일 수도 있고 접선의 기울기가 최소일 수도 있어. 감소하다가 여기서부터 증가로 바뀌지. 알겠니? 뭔 말인지? 어렵지 않죠? 아니, 어려워 이거. <laughs> 이계도 함수가 양수란 얘기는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했다는 얘기야. 접선의 기울기가 증가하려면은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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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됐다가 양수, 양수, 양수니까 음수에서 양수 되고 영, 아, 영, 에? <laughs> 음수에서 영이 되고 양수로 바뀌었지. 기울기가 증가했다 이거야. 그 다음 투 프라임 엑스가 음수면은 기울기가 감소해야 돼. 위로 볼록. 제일 컸다가 작아지고 작아지고 영 됐다가 음수, 음수, 음수. 양수에서 음수, 양 되고 음수 됐지. 감소했다 이거야. 알겠니까지? 그 다음 변곡점은 뭐라고? 증가, 아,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는 이 점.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뀌는 이 점. 여기를 변곡점이라고 부른다 이거야. 투 프라임 엑스가 뭐가 되는 점? 영 되는 점. 알겠니?
자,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투 프라임 x가 영 되는 게 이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되는 거야. 어. 그 우리가 이제 극대극소 판정할 때도 그랬잖아. f prime x가 영이 된다 해서 다 극대극소가 아니었지. 그래서 변곡점도 마찬가지야. 어, 예를 들어서 에프 투 프라임 x의 그래프가 이렇다. 아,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렇다 라고 한다면, 자, 여기서는 감소지. 떨어지다가 증가로 바뀌지. 여기. 여기가 바로 변곡점이 되는 거야. 떨어지다가 감소로, 아, 증가로 바뀌지? 여기는 변곡점이 된다 거야. 근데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됐다. 증가하다가 계속 증가한다. 그럼 여기는 변곡점이 아닌 거야. 음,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f prime x에서 극소 극대가 바로 변곡점이랑 같아지는 거다라고 생각해주면 어, 이해하기 편할 것 같아요. 자, 얘 미분해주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지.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맞지? 자, 한 번 더 미분한 이계도 함수 육 엑스지. 얘 그래프를 그려주면은 원점 지나고 이렇게 될 거야. 음수지, 여기가. 음수일 때는 기울기가 감소. 양수지. 기울기가 증가. 맞지? 그 다음 영에서 두 번 미분한 게 영이 되지. 영을 기준으로 해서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지. 그러니까 여기는 변곡점이 맞다 이거야. 그럼 그래프가 기울기가 감소하지. 그러면은 감소하다가 여기서부터 다시 증가로 바뀌는, 여기가 바로 변곡점이 되는 거야. 어떻게 하냐겠니? 자, 미분하면은 x제곱 플러스 구분의 이 엑스지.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는 게 이제 이계도 함수지. 어, 한 번 더 미분해주면은 분모 제곱, 분자 미분하고 분모 곱하고 마이너스 이 엑스 곱하기 이 엑스. 그럼 정리해주면은 x제곱 플러스 구의 제곱분의 사 엑스의 제곱에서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봐봐. 분자가 영이 될 때 전체가 영이 되겠지. 분모는 영이 될 수가 없어요. x제곱 플러스 구는 무조건 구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니까. 얘는 언제 영이 되냐면 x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일 때. 이때 영이 되고 이때 영이 되지. 그럼 얘 그래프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요 분자의 그래프가. 그럼 분모는 무조건 양수잖아. 얘를 양수로 나누면은 음수를 양수로 나누면 음수, 양수를 음수로 나누면은 양수지. 그러니까 이거 부호가 반대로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이거야. 음수일 땐 그대로 음수고 양수일 땐 그대로 양수고 음수일 땐 그대로 음수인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고 삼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바뀌니까 마이너스 삼과 삼 둘 다 변곡점이 될 수 있다는 거지. 됐니까지?
네.
자, 얘가 x는 일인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십팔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 f prime 일이 십팔, 마이너스 일, 영이 이 곡선의 변곡점일 때라고 돼 있지. 그러면은 f 마이너스 일이 영이겠네? 그 다음 에프 투 프라임 마이너스 일이 영이겠지. 됐니? 그럼 조건이 하나, 둘, 세 개 나왔지. 미지수가 하나, 둘, 세 개 나왔지. 구할 수 있겠네.
네.
미분해서 일 대입한 게 십팔이고 마이너스, 어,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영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한 게 영 되니까 에이비씨에 대한 관계식 세 개 나오겠지.
네.
연립하면 구할 수 있겠죠. 자, 에프에스의 도함수 그래프, 도함수는 에프프라임에스의 그래프가 그린 것 같을 때 이게 투 프라임, 에프프라임에스의 그래프네. A에서 극소값을 가진다. 맞아? 감소하다가 증가로 바뀌지? B에서 극대값. B에서 극대값이야? 아니지. 에프에스는 C에서 극대값이지? 변곡점은 두 개이다.
극대값이 뭐예요? 제일 높은 게
아, 극대 증가해서 감소로 바뀌는 거. 맞지? 변곡점은 여기 B 한 군데밖에 없지?
네.
A에서부터 C까지는 위로 볼록하다.
네.
아, 이건 F'S잖아. 자, 봐봐. A에서부터 C까지, A부터 B까지는 증가하지. 기울기가. 기울기가 증가해야 돼. 어떻게 돼야 돼?
친구가 이렇게, 네? 이거 맞지 않아요? 이거
아니, 이거 F'S가 어? 지금 양수, 이거 올라가잖아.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럼 기울기가 증가를 해야 돼. 봐봐. 그래프 그려보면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게 에프에스의 그래프거든?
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A란 말이야. 얘 지금 B고 A부터 B까지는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고. 기울기가 증가하지.
네. 네.
아, 잠시만. B가 아니라 여기 C, C, C. Sorry.
여기까지는 증가, 여기가 지금 B잖아.
네.
변곡점. 여기까지는 증가하다가 여기서부터 감소로 바뀌지.
네.
증가하다가 감소로 바뀐다고. 그럼 이게 위로 볼록하냐 지금 그래프가? A부터 C 사이에서 아래로 볼록도 있고 위로 볼록도 있는 거지.
아니요?
A부터 B까지는 아래로 볼록, B에서부터 C까지는 위로 볼록이야.
네.
이게 틀렸지. A에서 B는 아래로 볼록이다. 맞지? 알겠니?
네.